2023 new 업그레이드. 바르게 완성하는 데일리 건조. 위닉스 컴팩트 건조기. 2023 new. 바르게 완성하는 데일리 건조. 위닉스 컴팩트 건조기 플러스 어떻게 달라졌나요? 압도적 성능을 확인하세요. 초대형 건조기의 노하우를 담은 위닉스 컴팩트 건조기. 옷감 손상을 최소화한 습도 맞춤 sensing 건조. 센서가 옷감의 상태를 감지하여 자동으로 건조 시간을 조절해주어 덜 마름, 과건조, 옷감 변형 없이 알맞은 건조가 가능합니다. 드럼 내부 온도가 55도를 넘지 않아 옷감 손상을 최소화합니다. 온도 습도 센서로 빠르고 정확한 스피드 건조. 급하게 입어야 하는 옷, 매일 나오는 소량의 빨래 50분 이내로 완벽하게 뽀송한 빨래를 경험하세요. 조작이 간편한 터치형 디스플레이, 터치로 간편하게 조작 가능합니다. 건조 시간 조절, 연장 단축, 버튼은 없나요? 센서가 빨래감의 상태를 감지하여 자동으로 건조 시간을 조절합니다. 건조기가 더 필요한 경우 건조 시간이 자동으로 연장되며 더 이상의 건조가 필요 없는 경우 건조 시간이 자동으로 단축됩니다. 따라서 옷감 변형 없이 알맞은 건조가 가능합니다. 도어 열림 자동 정지 안전 시스템 탑재. 작동 중 도어 열릴 시 자동으로 작동 정지합니다. 보다 안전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최대 건조 용량 4kg. 수건 15장 한 번에 건조. 매일매일 발생하는 빨랫감을 뽀송하게 건조시킬 수 있습니다. 저소음 플러스 저진동 설계. 저소음은 물론 진동까지 최소화하여 편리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믿을 수 있는 국내 생산 2년 무상 품질 보증. 위닉스가 2년 무상 품질 보증으로 바른 건조를 실현합니다. 세심한 설계로 완성한 독보적 안심 건조. 먼지 배출 최소화 설계. 마이크로 메쉬로 촘촘하게 짜인 포켓형 필터로 보다 편리하고 깔끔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물로 씻어 쓸 수 있는 반영구 필터는 관리까지 편리합니다. 스테인리스 드럼으로 더욱 위생적인 건조. 내구성이 뛰어난 스테인리스 재질로 벗겨지거나 녹슬 걱정 없이 위생적인 사용이 가능합니다.
유해세균 99, 9% 살균. 옷에 묻어있는 유해세균 99, 9% 살균이 가능합니다. 건조기 소음 인증 기준. 업계 최저 소음 44, 33dB. 건조 과정에서 발생하는 마찰음은 물론 진동을 최소화한 저소음 5단 설계로 더욱 조용합니다. 부담 없는 전기세 걱정 없이 사용하세요. 주 4보회 이용 시 월 2,000원 3,000원대. 전기세가 발생됩니다. 누진세 제외. 공간에 맞게, 생활에 맞게. 집안 어디에 놓아도 어울리는 디자인과 사이즈. 혼자서도 손쉽게 원하는 공간에 설치. 편리한 건조 라이프를 즐겨보세요. 디자인은 아름답게, 기능은 편리하게 사용자 맞춤. 어떠한 공간에도 자유롭게 위닉스 컴팩트 건조기로 당신의 공간을 특별하게 채워보세요. 지금까지 미니 건조기 추천 모델을 살펴보았고요. 끝으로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유용한 핫템을 발굴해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고요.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